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 분석 강점TV입니다. 예, 먼저 원달러 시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우리나라 시장이 좀 조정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상승이 어려울 것이다 했었는데, 예, 우리나라 시장은 갭 하락해서 출발하고 원달러 환율이 갭 상승 후 마감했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 위에 라인을 뚫지는 못했지만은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뚫고 올라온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이번 달에는 이 하늘색 라인 1129.10 이걸 돌파하고 올라오는지를 봐야 됩니다. 예. 다음은 업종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이렇게 막판에 땡겨 올렸습니다. 어제 제가 상승이 어려울 것이다 했더니 이제 하락으로 좀 밀리고 있다가, 예, 이렇게 밀리고 있다가 막판에 땡겼습니다. 순간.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봉이면 이제 위에 이 라인은 지금 오늘 부딪히고 어떻게 될지 2226.66입니다. 예, 돌파하면 뭐 좋겠지만은 잘못 부딪히면 밀릴 수 있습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양봉이 나와 있습니다. 예. 아직 뭐 6월달에 보름 남았는데 뭐 어떻게 하고자 하는 것인지, 조금 더 올리려고 하는 것인지, 예, 뭐 상승을 하면 좋겠지만 어제 너무 급하게 올려서 저도 좀 순간 당황했습니다. 밀고 있다가. 예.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달리기 없어 보인다 했었는데 어제 막 밀려가지고 우내 빌빌거리더니 막판에 이렇게 모양을 완전 들어 올려버렸습니다. 이걸 누가 올리는가 하면은 아래 투자자 일별 매매량을 보시면은 기관이 들어 올렸습니다. 장중에는 외국인이 물량을 매수하고 있다가, 예, <clears throat> 기관이 팔고 있다가 막판에 들어 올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기관 팔고 있었습니다. 예, 1시까지. 1시 후에 갑자기 매수를 들어와 가지고 외국인은 계속 지수 방어를 막고 있다가, 예, 들어 올려 버렸습니다. 예. 이게 과연 썩 바람직한 것인지, 예, 오늘 보시면 아시겠죠. 예. 예, 코스닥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스닥도 어제 밀리다가, 예, 뭐 들어 올려놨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뭐 일단 이번 주는 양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봉도 양봉 상태입니다. 확실히 이 거래소보다는 모양은 좀 더 예쁩니다. 예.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여기서 어제 이 자리에서 이제 상승이 좀 어려울 것 같았는데 일단 밀렸습니다. 예. 아침에 완전 순간 급락이 나왔었는데, 예, 어쨌든 이 라인을 타면서 일단 모양을 돌려놨는 흐름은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이 또 문제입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예. 아래 투자 일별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개인 외국인들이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이제 기관 물량을 좀 내놓고 있고, 예. 해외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나스닥 100입니다. 어제 장중에 좀 상승을 하니까 뭐 외국 우리나라 그 기관들이 미국 시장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뭐 순간 잡아 그 물량을 끌어당기 올리는지 땡긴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제 윗꼬리 달고 있습니다. 계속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이 라인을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지지부진하죠. 예. 다우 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다우 산업도 제가 어제 상승이 좀 어려울 거다라고 했었는데 일단 어제는 올렸다가 일단 좀 밀렸습니다. 다시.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봉 그래 올라가기 힘든데 어제 오버슈팅 한번 나왔었습니다. 예. 뭐 가면 좋죠. 좋지만은 좀 다음 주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그렇게 탄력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예. 변동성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미국이 지지부진하니까 지금 양봉이 맺히고 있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 현재로서는 뭐 크게 이제 분석이 뭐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어쨌든 상승을 하려면 이 라인이 올라와줘야 됩니다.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추가 하락이 나오기는 좀 그렇습니다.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게 양봉을 전환을 되는지 아니면 이번 달에는 뭐 도지 정도 나와주는지, 예, 그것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브렌트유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참 어제 겨우겨우 돌려놨습니다. 일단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요 라인 와 있습니다. 예. 예, 63.95. 예. 오늘 이 부딪히고 어떻게 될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를 돌파하러 가는지 아니면 부딪히고 밀리는지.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당이 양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 하늘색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예.
예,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예, 어제 기관이 막판에 순간 이렇게 막 물량을 들어 올려 가지고 상승을 시켜 가지고 좀 놀랬습니다. 예. 오늘이 어떻게 될지, 오늘이 장단 꼭지가 되고 밀릴지, 예, 그 위에 장선에 부딪히가 밀릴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지만 너무 급격한 상승은 좋은 것이라 볼 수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